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사람들에게 살아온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라. 그러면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다양한 대답이 나오겠죠. 공동묘지 같은 곳에 가서 묘 비문에 쓰여진 다양한 이야기들과 사연들만큼이나 자기의 삶을 돌이켜보면 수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은 어떨까요? 살면서 힘든 순간은 없었습니까? 한순간도 없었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빈도의 차이 혹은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삶은 누구에게나 고난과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역설적으로 많은 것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일수록 또 많은 것을 성취한 사람일수록 고난과 역경도 컸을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을 잘 아실 겁니다. 둘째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자의 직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12지파의 아비가 되고 이스라엘의 뿌리가 되어지죠. 그는 창세기 47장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떠돌기 시작한 지 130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그 날들은 굳은 날들 뿐이었습니다. 다양한 성경의 번역들이 있는데 어떤 성경은 고통스러운 날이었습니다. 또 어떤 성경은 고달픈 인생 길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중에는 아직 어리거나 젊어서 고난이나 시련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고난이나 시련은 나이와 상관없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살면서 겪는 어려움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사람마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 정답일 겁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고통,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정말 정말 고난을 당하기도 하죠. 그런데 나는 그런 어려움은 없지만 나는 태어나면서 육체적인 질병이 있다. 제가 중학교 때에 친구가 있었는데 그는 굉장히 집안은 부유했어요. 근데 태어날 때부터 선천성 심장 판막증이라고 그러나요? 구멍이 생겨서 제가 경희 중학교를 나왔는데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 언덕을 올라가고 계단을 올라가면 조금만 올라가다가도 쉬어야 되고 얼굴이 그냥 청색처럼 파래지고 그러는 걸 보면서 가정이 어려워서 건강한 게 난가, 부유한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질병이 있는 것이 난가, 그런 고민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또 자기의 몸은 아프지 않다 할지라도 자녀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에 도지사였던 한 분은 사회적 지위나 아니면 권력이나 아쉬울 게 없겠죠. 그런데 자녀가 자폐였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언뜻 언뜻 큰 수심이 깃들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은 감정적으로 혹은 정서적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가족이나 부부끼리의 갈등 같은 인간관계로 극도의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고난과 고통의 종류는 너무 많아서 불가에서는 인간이 당하는 고통을 108가지, 그래서 108번뇌라고 말하기도 하죠. 따라서 우리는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나 어려움을 시련의 한복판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절대로 일반화해서 정형화해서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옆에서 고통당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냥 간단하게 그래, 나도 예전에 그랬어. 나도 그 어려움 당해봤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냥 다 해결이 돼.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너도 잘 견뎌봐. 이런 식의 격려, 이런 식의 위로는 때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마음의 상처가 더해질 때가 있지요. 내가 고통당할 때에 깊은 공감이 동반되지 않는 위로는 오히려 마음만 상하게 하는 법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가 고통을 당할 때나 아니면 고난의 한복판에 있었을 때에 남의 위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이런 순간 더 깊이, 더 깊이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듣고 더 깊이 영적으로 침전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 또 그 고난의 원인을 살피고 하나님과 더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한 줄의 말씀이지만 고난의 의미를 아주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 유익입니다. 내가 이것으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 주의 말씀, 주의 교훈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역설적이죠? 고난을 당한 것이 오히려 내게 더 유익이 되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을 배웠고 삶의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갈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이 고난이 없었다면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나아가고 매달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겠지요. 우리는 오늘 우리가 살면서 만나게 되는 필연적인 고난과 고통들, 시련들, 이 고난의 강을 어떻게 건널 수 있을까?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고난이 내 인생의 갈림길임을, 갈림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지내놓고 보아도 그렇습니다. 고난은 필연적으로 선택적입니다. 그 선택이 스스로 선택을 하는 것이든 아니면 강요된 선택이든 이 고난의 순간에는 스스로 결정해야만 합니다. 내가 이 고난을 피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이 고난을 이겨나갈 것이냐? 이 어려움을 한번 맞서볼 것이냐? 아니면 내가 쉬운 길을 택할 것이냐? 포기할 것이냐? 저도 목회를 하면서 그런 경험을 여러 번 했죠. 야, 목회를 내가 접을 것이냐? 목회를 하지 말 것이냐? 만약에 그렇다면 빨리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 결정을 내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지난주에 우리 교회 이제 비품들을 정리를 하죠. 춘천에 있는 우리 후배 목사님이 필요한 비품이 있어서 왔어요. 참 어려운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 돕기도 하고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젊은 날에 목회했던 곳이기도 하고 후배이기도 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식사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오면서도 내가 이 길을 계속 가야 하는지 잠시 고민했습니다. 임대교회거든요. 언제 그 교회가 자립을 할까요? 우리가 올해 40년의 역사를 지냈지만 우리도 지하에서 목회를 하면서 저도 교회를 개척하고 건축해봤지만 언제? 그래도 그때는 교회가 성장하기도 했고 부흥하기도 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을 때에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고난의 한복판에 있구나. 선택은 이미 우리에게 마음이 두 개라는 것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두려움의 고난을 피하고 싶다라는 생각, 너무 힘드니까 중간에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 아니면 어떻게든 이 고난을 맞서 싸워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다짐과 용기. 선택은 우리에게 달렸죠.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을 당하면 누구나 피하고 싶은 법입니다. 누구나 두려운 법이죠. 특히 쌓아놓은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벌써 사람들 생각에는 잊혀져 가겠죠. 한동안 우리나라 인터넷 뉴스뿐만이 아니라 언론을 도배했었던 영화배우 이선균 씨의 극단적인 결말, 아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었고 자기의 인생이 다 해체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일 겁니다. 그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다. 물론 여러분 이유는 다를 수 있습니다. 사업이 무도가 나서 그럴 수도 있고요. 종종 우리는 젊은 청소년 아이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왜 그랬지? 알고 보면 끔찍한 학교 폭력이 있어요. 학교 폭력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것은 그저 먼 강 건너의 이야기처럼 느끼지만 그걸 경험하는 아이들에게는 매 순간순간이 죽음에 직면하는 거죠. 심지어 직장 내 성희롱도 있을 수 있고 성폭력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극도의 우울증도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인물들도 우리들이 가만 들여다보면 그런 갈등 구조, 때로는 그런 위기, 시련, 역경들이, 고난들이 그들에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 재물이 많아졌더니 갈등이 생겼어요. 이제 우리 함께 할 수 없다. 갈라서자. 나름대로 여러분 시련이었습니다. 이스마엘과 이삭 행복했을까요? 이복 형제죠. 아버지는 아브라함이지만 엄마는 달랐어요. 그들이 겪었던 갈등과 고난, 우리가 여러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울왕과 다윗, 질투 때문에 사울왕은 어떻게 해서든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이 와서 음악을 들려주고 비파를 키고 하프를 뜯을 때도 죽이려고 했어요. 이 정도면 여러분 직장 내의 폭력 아니겠습니까? 그보다 더 끔찍한 거죠. 사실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정말 죽고 싶다, 고난의 한복판에 던져지는 순간이 있죠. 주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우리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죽었다 살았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것으로 다 덮어버리지만 그 고통의 순간을 우리들이 들여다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내가 번민하여 죽게 되었다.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면 땀이 피가 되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주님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갈림길이었고, 그리고 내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냐를 가지고 고민하시고 고민하시고 괴로워하셨죠. 이렇듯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는, 심지어 주님에게도 여러분 이런 고난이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고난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 그 고난의 이유를 물어야만 합니다. 고난이라고 다 같은 고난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 본문 말씀에 고난의 강을 건너자 그리고 1 그랬어요. 다음 주에는 여러분 2를 이야기할 건데, 고난이라고 여러분 결코 다 같은 고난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의로운 행동을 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하고 정직하게 살아도 찾아오는 고난이 있다면 그렇지 않아요. 내 잘못과 실수로 찾아오는 고난이 있습니다. 인간의 번뇌가 108가지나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살면서 당하는 고난과 시련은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먼저 내 잘못, 내 실수로 찾아오는 고난과 역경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인물이 누굴까요? 야곱의 형 에서입니다. 그는 이삭의 장남이었어요. 자기가 장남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긍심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았다면 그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겁니다. 당연히 그의 모든 분깃은 자기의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세기 25장을 읽어보면 에서의 치명적인 실수가 나오죠. 그는 배고파서 그 장자의 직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립니다. 그런데 그것을 팔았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가 팥죽을 먹고 나오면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는 그것을 하나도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경홀히 여겼다. 소홀히 여겼다. 무시해버렸다. 정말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 그것을 구분하지 못한 것이죠. 그 책임은 누가 져야만 합니까? 에서가 지는 거예요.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순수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왕이 되고 권력에 취하게 되어지고 더 이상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없어지는 순간 그는 권력과 그 부귀영화에 눈이 멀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지 않아요. 결국에 여러분 사울 왕의 마지막은 비참해집니다. 누구 책임이에요? 자기 책임이에요, 여러분. 가룟 유다 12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는 자신의 야망을 더 중요시 여겼습니다. 내가 예수를 통해서 나라를 독립시켜 무엇인가를 해봐야겠다라는 주님을 자신의 삶의 도구로 사용했죠. 그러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이 아닌가 보다. 은삼십냥의 예수를 팔죠.
누구 잘못입니까? 자기 욕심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살면서 일상생활 가운데 얼마든지 이런 일을 보게 됩니다. 제가 동해에서 목회할 때 첫 전도했던 사람이 있어요. 지금도 가끔 가면 뭐 몇 년에 한 번씩 가면 보는데 이정자 권사라고. 근데 그 남편은 이주걸 집사였었어요. 참 발도 넓고 그 주변에서 여러 사람들과 인간관계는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젊은 나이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알코올 중독이에요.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다면 사업하면서 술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병원에 있을 때 매일 새벽에 끝나고 나서 제가 40일을 갔다 심방을 갔는데 결국에는 여러분 회복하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한 번은 이렇게 물었어요. 술 한 잔과 당신의 목숨 중에 어느 것이 귀합니까? 뭐가 귀할까요, 여러분? 당연히 자기의 목숨이 귀하죠. 술 한 잔과 가정, 아내, 자녀가 누가 더 귀합니까? 무엇이 더 소중합니까? 당연히 가정과 아내와 자녀가 소중하죠. 그러면 당신이 살기 위해서라도 술을 끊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한 잔 술을 못 끊어요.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석 잔 되고 친구와 어울려서 끝까지 가고 하루가 이틀이 되고 이틀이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1년이 되고 그거를 끊지 못해요. 정말로 중요한 것 아니면 내가 사소하게 즐길 수 있는 것. 여러분 그래서 찾아오는 그 가정의 고난, 그 가장을 잃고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책임은 누가 했어요? 하나님의 책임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역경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때로는 여러분 잘못된 관계에서 오는 그런 역경과 시련도 수없이 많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부부관계, 결혼관계, 직장에서도 생기는 갈등들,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주례를 하죠. 그리고 가정상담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혼하지 않는 한 한 사람이 죽어야만 이 고통과 고난이 해결되겠다라고 하는 정도의 생각이 들 정도로 고통 가운데 사는 그런 가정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제가 제천에서 전도사로 있었을 때 지금도 이름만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 조성순 집사라고 정말 매일 새벽 기도 나오고 얼마나 신앙이 좋은지 몰라요. 근데 집에서 얼마나 핍박을 받는지 몰라요. 그냥 예수 믿고 교회 나간다는 이유만으로 한 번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대예배 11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저 바깥에 있는 문을 꽝 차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눈 가봤더니 그 사람 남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멱살을 붙잡고 끌고 가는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이죠.
그 외에도 여러분 수없이 많죠. 춘천에 있었을 땐 여러분 알코올 중독에 의처증에 정말 내가 목사가 아니라면 이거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다. 이건 해결할 수 없다. 그럴 정도의 고난이 우리의 삶에 다가오게 되어지죠. 이런 고난과 고통이 점점 점점 길어지면 자신의 영혼도 피폐해지는 법입니다. 내 믿음도 점점 사라지는 법입니다. 이 순간 우리는 두 가지의 잘못된 길로 가기가 쉬워요. 첫 번째는 원망입니다. 남을 탓하는 원망. 내 인생은 저 사람 때문이야. 내 인생은 저놈 때문이야. 내 인생이 이렇게 된 것은 바로 저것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래서 저는 이 고난당할 때 시련과 역경이 있었을 때에 남을 원망하는 것, 그것이 가장 나쁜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목회를 쭉 하면서 착한 사람들, 특별히 남의 탓하지 아니하고 다 자기의 것으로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도 오는 또 나쁜 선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책이에요. 자학. 남을 원망할 수 없으니까 그 다음엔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래, 다 내 탓이야. 다 내 탓이야. 이 결혼도 내가 그렇게 해서 그런 거야. 반대했는데 내가 했잖아. 그러니 내 탓이야. 내가 이거 받아도 싸. 자책하는 거죠. 남을 탓해봐야 결론이 나지 않으니까 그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그 다음부터는 방향을 바꿉니다. 자기 자신을 탓하게 되어집니다. 결국엔 자기 자책, 자학으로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것은 더 나쁜 상황으로 때로는 여러분 감당할 수 없는 우울증으로 들어가게 되어지죠. 고난을 당할 때에 남을 탓하는 것 못지아니하게 자기 자신을 자책하는 것, 자학하는 것도 결국에는 자기의 영혼을 죽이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고난당할 때에 그 순간엔 여러분 어떤 불평도 원망도 도움되지 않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라고 유혹합니다. 아니면 여러분 정반대로 끝없이 자기를 자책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망도 자책도 자학도 그것은 인생을 실패로 이끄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을 원망하지 아니할 뿐만이 아니라 끝없는 자책이라고 하는 헤어날 수 없는 미로에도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우리의 얼굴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귀를 하나님에게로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곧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남을 원망하는 것도 아닌, 그렇다고 자기를 자책하고 자학하는 것도 아닌 참된 소망의 길을 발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할 뿐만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인생의 의미를 묻고 신앙의 의미를 묻고 그리고는 하나님이 내게 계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오늘 시편 기자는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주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고난을 당한 것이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인생을 배울 수 있는, 내 존재의 의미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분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찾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그저 하나님의 도움을 외부에서 오는 것만 바라는 것으로 의미하고 그렇게 오해하기 쉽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힘은 결코 거기에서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고난을 이기는 힘은 결코 외부에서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부에서 주어질까요? 이미 나는 그 고난을 이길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망하고 쓰러지고 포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고난을 이기는 힘을 얻는 그 순간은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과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만나질 때에 우리는 비로소 고난을 이기는 참된 힘을, 소망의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줄탁동시라고 하는 사자성어를 아십니까? 병아리가 알에서 깨어날 때요, 21일이 돼서 막 나올 때가 되면 그 병아리가 나오려고 그 새끼 병아리가 그 알을 톡톡 칩니다. 그걸 줄이라고 그래요. 근데 자기 힘만으로는 못 나와요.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어미닭이 그거를 부리로 톡톡 칩니다. 그걸 탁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래서 줄탁동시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있는데, 너무 빨리 어미가 그 알을 깨면 그 병아리가 죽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바깥에서 안에서 계속 그 알을 치는데 탁이 없으면, 깨주지 않으면 이 병아리는 질식해서 죽습니다. 근데 이걸 기가 막히게 아는 거예요. 병아리하고 그 닭은, 애미와 새끼는 기가 막히게 아는 겁니다. 내가 나가야 될 따라 톡톡 치면 벌써 엄마는 그거를 들고 닭은 위에서 탁 해가지고 깨지면 새로운 생명이 삐약삐약 나오는 겁니다. 혼자는 나올 수 없고 늦으면 죽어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도움을 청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고난을 이기는 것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잠언 8장 17절 이하의 말씀에 의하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그때 하나님의 은혜 탁. 시편 118편 5절 말씀에 보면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것이 줄이라면 그 소리를 듣고 응답하신 하나님이 탁이에요. 그때 여러분 진정으로 고난을 이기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여러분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이기고자 하는 의욕도 없으면, 그 고난에 맞설 용기도 없으면 하나님의 은총이 아무리 내게 임해도 우린 여러분 주저앉고 마는 겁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하여 수많은 보석 같은 삶의 지혜를 배우게 되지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참 겸손을 가리키는 것도 바로 고난입니다. 욥은 고난을 통하여 인생을 섭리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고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정금과 같은 믿음을 갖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인생의 쓴 가시와 같은 그 고난이 자기의 삶에 하나님을 알고 자기의 인생을 아는 그런 유익한 삶으로 바뀐 거죠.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오래 살수록 고난은 필연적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에게 닥친 고난의 이유를 살피고 자신을 돌이켜보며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분명히 배워야만 합니다. 그 어떤 고난도 이기고 나면 헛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안에서 인생을 배우는 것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는 것이고, 그 안에서 사랑을 배우는 것이고, 그 안에서 다른 사람의 소중함을 배우는 것이고, 그 안에서 행복을 배우는 것입니다. 고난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이기면 그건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 될 거예요.
고난당한 것이 오히려 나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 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인생이 무엇인지, 행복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도 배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